오늘도 이지 선생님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세상에서 가장 쉽고 재미있는 영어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 주변에 있는 시설들 그리고 건물들과 관련된 단어들을 일곱 가지 배워보려고 합니다. 그 본격적으로 수업에 시작하기 앞서서 제가 좀 도움이 되는 표현을 하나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자, 지금 우리가 단어를 배우고 있지만 이 단어를 이제 어딘가에 써먹어야죠. 근데 이 시설들, 그러니까 제가 예를 들면 오늘은 은행, 뭐 우체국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배워보려고 해요. 근데 이 단어들 이외에 앞에 조금 문장 패턴을 하나만 배우고 나면 이 단어들을 굉장히 널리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 좀 알려드리려고 하고요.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는 표현은 where is 라는 표현입니다. 그 우리가 나중에 이제는 말할 수 있다 표현 어, 시간에 제가 알려드리겠지만 이 where is 라는 표현, 그냥 이건 딱 그 예를 들면 하나의 단어처럼 where is, where is 이걸 외워놓으시면요. 어디에요? 라고 물어보는 말이에요. 그래서 where is 뭐 은행 아니면 where is 우체국, where is 편의점 이렇게 영어로 얘기를 하면요. 여러분들 이게 어디에 있어요? 어디에 있어요? 뭐 where is 식당 하면 그 식당이 어디 있어요까지 물어보실 수 있어서 정말 널리 활용하실 수 있는 표현이고요. 이건 먼저 한번 따라해보고 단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where is, where is, where is. 네, 그러니까 이게 물어보는 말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말도 물어볼 때 어떡하죠? 그게 어디에 있어요? 하고 좀 끝에 어디 있나요? 하고 좀 올리죠. 똑같습니다. 예를 들면 은행이요. Where is a bank? 하고 끝에를 조금 올려서 말해주시면 좀 더 자연스럽고요. 뭐 안 올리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where is 배웠으니까요. 이 where is 뒤에다가 쓸 수 있는 일곱 가지 말들에 대해서 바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자, 자, 제가 처음 가지고 온 거는요, 병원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H O S P I T A L로 돼 있고요. 어떻게 읽냐면요, hospital 이렇게 읽어요. hospital. 먼저 한번 따라해 볼게요. hospital, hospital. 네, 잘하셨습니다. 이게 보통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요거를 이제 hospital 내지는 hospital 이렇게 읽는데요. hospital이나 hospital 아니고요. hospital에 가깝습니다. 럴, 럴. 네, 그래서 이 T 소리가 조금 강하지 않다라고 아, 알아두시면 되고요. hospital, hospital 아니고 hospital 이렇게 읽어주셔야 원어민의 영어 제대로 하는 사람에 가깝게 읽을 수 있으니까 좀 알아두시면 되고요. 이 hospital 하면은 병원이라는 뜻입니다. 우리 좀 대형 병원들 가면은 다 hospital이라고 쓰여 있어요. 어, 주변에 돌아다니시다가 뭐 대학병원이라든 좀 든지 좀 큰 병원들 지나갔을 때 이 H O S P I T A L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자, 이거를 병원 어디 있어요? 우리 병원 어디 있어요? 라는 말을 쓸 일이 인생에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정말 이 표현 알아두면 위급한 상황에 쓸 수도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해외 나가서요. 그래서 Where is the hospital 하면 병원 어디 있나요? 라고 이제 물어보는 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위급할 때 Where is the hospital? 이렇게 물어보면 돼요. 여러분 꼭 where is랑 hospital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그 다음은요. B A N K라고 해서 우리 주변에 정말 많고 아마 이거는 여러분도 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bank라고 읽고요. 우리 생활에서도 bank라는 말 많습니다. 그 카카오톡 하는 회사에서는 bank는 카카오뱅크고요. 그 인터넷으로 쓰는 뭐 또 K뱅크 같은 그런 것들도 있어요. 그리고 주변에 많은 뭐 국민은행, 신한은행, 뭐 에스지제일은행 이런 데 가면은요. 다 국민은행 밑에다가 그리고 뭐 어쩌고저쩌고 bank 이렇게 써놓은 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은행 가실 일 있으시면 bank 있는지 한번 꼭 좀 확인해 보시고요. 자, 한번 따라해 볼게요. Bank, bank. 네, 잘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은행이 어디 있나요? 라고 할 때는 어떻게 이야기하는 게 좋겠죠? Where is a bank? 라고 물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제가 앞에서는요, Where's the hospital? 이라고 했는데 그 hospital 앞에는 뭐냐 제 느낌이에요. 더, a보다는 the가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 우리가 a랑 the 배웠을 때 어, a부터 쓰고 the는 이제 우리 대화 중에 나왔던 걸 이야기할 때 the라고 하, 하거나 아니면 뭐 유일하게 하나 있거나 뭐 이런 것들 아니면 어떤 걸 강조할 때 쓴다고 했는데요. 그 hospital 같은 경우는 뭐 예를 들면 도시마 도시에 굉장히 많은 건 아니죠. 우리나라는 뭐 이제 개인 병원 의원들이 많지만 외국에서는 그 병원들이 이제 규모가 꽤 크고 그렇게 많이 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the hospital이라고 하는 게 좀 맞을 것 같아요. 많지도 않고 좀 이제 유일한 거에 가깝고 좀 더 강조하려면. 근데 이제 은행 같은 경우 많이 많으니까 a bank라고 쓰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말, 말씀드렸지만 a나 the에는 뭐 크게 구애받지 마시고요. Where is the bank 하셔도 되고 Where is a bank 하셔도 되고요. Where is bank 하셔도 말은 통합니다. 물론 이제 a bank라는 게 맞다는 것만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단어는요. 어, P A R K라고 해서 park라고 읽습니다. 그 공원이라는 뜻이고요. 이 park가 공원 말고도 주차하다라고 쓰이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한번 따라해 볼까요? Park, park.
네, 잘하셨습니다. 어, 여기 이제 R 발음이 들어가서 park, 우리가 보통은 그 아파트 이름 있죠? 파크, 자이 이렇게 해서 파크라고 쓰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많은데요. 이 영어를 실제로 읽으실 때는요, 혀가 어, 닿으면 안 돼요. 입천장에 R이기 때문에 park 이렇게 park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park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그래서 park라고 읽는다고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말씀드렸던 파크, 자이 이것도 아마 그 지에스건설에 나온 자이 브랜드가 park 뭐 뒤나 앞이나 뭐 공원들이 있을 수도 있고 뭐 또 무슨 park 어쩌고 뭐 이런 아파트들 많이 있죠. 어쩌고 저쩌고 park 다 공원이라는 뜻이고 옆에 이제 녹지들을 좀 갖추고 있다 이런 걸 좀 강조하려고 예, 만든 말인 것 같고요. 그 전 세계에 이제 유명한 park들이 또 많아요. 저기 뭐 미국에 가면은 뉴욕에 있는 센트럴 파크 이런 거 유명하죠. 그래서 그 미국의 이제 센트럴 중심지에 있는 센트럴 파크라고 해서 어, 녹지 공간들을 말하는 거고, 서울에도 아마 용산의 미군 기지가 이제 없어지면 거기도 뭔가 굉장히 큰 서울을 상징할 만한 센트럴 파크 같은 게 들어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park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하나 더 그 park가 주차하다라는 뜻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우리 valet parking이라고 하죠. 그 parking 안에 들어가는 게 park입니다. park에 뭐뭐를 이제 하는 중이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ing가 붙은 거예요. 그래서 parking 안에 들어가 있는 그 단어가 park, 주차하다라는 뜻이고요. 어, 주차하다라는 뜻도 굉장히 많이 쓰여요. 주차장이나 뭐 이런 건 우리나라에는 parking lot이라고도 많이 쓰여 있어요. parking area라고도 쓰여 있거나 parking lot이라고 쓰여 있거나 그런 경우 많으니까요. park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은요. O F F I C E라고 쓰여 있습니다. 이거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네, 이게요. 보통 우리나라 말로는요. 오피스라고 쓰이는 말입니다. 우리 쉬워요? 오피스텔, 오피스텔 있죠? 그 텔이라는 게 모텔, 호텔. 예, 이렇게 텔이라는 게 뒤에 붙으면 어디 이제 사람들이 사는 곳 같은 거예요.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사실 상업용으로 개발이 돼서 그 위에 이제 오피스들과 함께 상업, 사람이 사는 곳을 우리가 오피스텔이라고 하는데요. 그 앞에 들어가 있는 오피스가 지금 제가 가지고 온 오피스입니다. 이게 사무실이란 뜻인데요. 영어로 읽을 때는 사실 office라고 읽으면 안 돼요. 예, 사실은 오피스보다는요, office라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게 발음하시기 더 좋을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하냐면요. office 이렇게 발음이 나요? 어떻게 들리셨나요? 오로 들리셨나요? 어로 들리셨나요? 예, 오보다는 어에 가까워요. office라고는 안, 안 하지만 office 이 정도로 들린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앞으로, 앞으로 오피스텔 보실 때마다 저건 오피스텔이 아니고 오피스텔이다. 오피스텔 <laughs> 이렇게 알아두셔야 영어를 조금 더 세련되게 말씀하실 수 있을 것 같고, F이기 때문에 O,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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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P, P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Off, F 발음 주의하셔서 office, office 이렇게 발음하셔야 된다는 걸 좀 알아두셔야 될 것 같고요. 한번 해볼게요. Office, office, office. 네, 세련되게 <laughs> 잘 말씀하셨습니다. 예, O, P, S 이건 다 틀렸죠. O 발음도 틀렸고 P 발음에 P도 틀렸습니다. Office예요. Office. 그래서 이게 사무실이란 거 좀 알아두시면 되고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오피스텔, 오피스텔 할 때 그 오피스는 사무실이다. 그리고 문방구 중에서 오피스 디포라는 게 있어요. 그 depot가 창고라는 뜻인데 뭐 잘 몰라두셔도 되고, 그 앞에 들어간 오피스가 이제 사무실에 쓰이는 사무용품들이 있는 창고다. 그래서 오피스 디포라고 하는 문방구들이 많이 있다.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피스텔 아니고 오피스. 예. 제 다음으로 준비한 단어는요, 우체국을 나타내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제 <clears throat> 뭔가 이제 붙이고 편지를 붙이고 우편 이런 걸 이야기할 때는요, post라고 해요. P O S T. 그래서 post office 하면은요, 예, 편지 붙이는 사무실인 거죠. 그 사실 office가 그 국가의 공공기관을 얘기할 때도 office라는 말 쓸 때가 또 있어요. 뭐 officer 하면은 officer, office 뒤에다가 R 붙이면 어떤 이제 직업을 나타낼 때 쓰는 단어인데, officer 하면은 뭐 경찰을 뜻할 때도 있고 저기 뭐 군대에 있는 장교를 뜻할 수도 있고, officer 하면은 뭐 public officer 하면은 공무원을 뜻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이제 관청 같은 걸 나타낼 때도 office를, office를 가끔 써요. 그래서 post office 하면 우편 붙여주는 관공서 어디죠? 우체국입니다. 자, 한번 따라해 볼게요. Post office, post office, post office. 네, 잘하셨습니다. 예전에는 사실 우체국 많이 갔었죠. 한참 예전에는. 근데 지금은 이제 우체국은 갈 일이 예, 없어요. 우체국 택배 말고는 사실 우편들이 오는 게 대부분 다 공과금이라든지 국가에서 오는 것들만 있고, 우체부 아저씨도 본 지가 꽤 오래 된 것 같네요. 자, post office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 번에는요, 우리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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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사용하는 곳이에요. <clears throat> 그리고 요새는 동남아 같은 데 가도요, 이 편의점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 알려드렸던 where is 붙이고 이 편의점 얘기하면 이제 각 근처에 있는 편의점을 찾아서 필요하신 용품을 사실 수 있으니까 편의점이라는 단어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좀 많이 기네요. 어떻게 읽으면 될까요?
Convenience라고 읽으실 수 있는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이러면 이제 구십 점이고요. 이걸 백 점 만들려면은요, C O N은 con으로 읽힙니다. con. V E N이요. 아, V E가요. V라고 읽히지 않고요. 여기서는 V라고 읽힙니다. E가 I 발음, 그러니까 E를 E라고 말해요. 그래서 이건 convenience store라고 읽는 게 백 점이고요. 먼저 한번 따라해 볼까요? Convenience store, convenience store. Convenience store. 좀 기니까 제가 천천히 말해볼게요. Convenience store, convenience store, convenience store. 네, 잘 따라하셨습니까? 네. 이 조금 어렵기는 하지만요, 알아두면 좀 실생활에 많이 유용합니다. 우리가 말하는 뭐 세븐일레븐, 지에스, 뭐 미니스탑 이런 것들이고, 동남아 가면 세븐일레븐이 또 그렇게 많더라고요. 예, 세븐일레븐이나 뭐 다른 그쪽 현지에 있는 local에 있는 그런 편의점 가셔도 Where is a, where is a convenience store? 라고 하면 편의점 어디 있습니까? 라는 거고요. 이 convenience라는 게 이제 뭐 편리, 편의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convenience store 라고 하면 편의점이라는 거 좀 잘 알아두시고요. 이 편의점 표현 알아두시면 나중에 진짜 좀 유용하게 쓸 일 많이 있습니다. 자, 좀 뭐 알파벳을 어떻게, 단어를 어떻게 알파벳으로 다 쓰는지까지 외워두실 필요는 없어요. 자, 제가 가지고 온 오늘의 마지막 단어는요, department store라고 하는 백화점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우리 어, 백화점, 백화점 주변에 많죠? 예, 그리고 해외 나가서도 백화점 가실 일 충분히 있습니다. 자, 지금 근처에 혹시 현대백화점 있으시면 가보시면 그 현대 Department Store라고 써 있어요. 예, 주변에 롯데백화점 있으시면 가보시면 <laughs> 롯데 Department Store라고 쓰여 있습니다. 이 department라는 게요, 조금 단어가 길죠. 자, 절반으로 쪼개시죠. D E P A T까지가 depart라고 발음이 나고요. 뒤에 있는 건 ment라고 발음이 납니다. 그래서요, department store라고 합니다. 따라해볼, 따라했나요? 네, depart, <laughs> 따라해볼게요. Department store, department store, department store. 네, department store라고 하고요. 이 department라는 게 원래는 이제 그 한 부서, 예, 뭔가 이 파트로 나뉘어져 있는 부서, 국가 관청 뭐 이런 것들을 뜻해요. 그래서 자, 우리가 뭐 나라에서 어, 뭐 어떨 때는 뭐 중소기업청이라고 얘기할 때도 있고 뭐 재정경제부라고 얘기할 때도 있고 여성가족부라고 얘기할 때도 있어요. 이렇게 뭔가 크게 기능별로 나뉘어져 있을 때 뭐 여성가족부 끝에는 department라고 붙어요. 회사에서도 뭐, 뭐 어떤 데는 영업부, 또 마케팅부 아니면 마케팅 팀 뭐 이런 걸 할 때도 마케팅 department라고 붙습니다. 그래서 이 department가 어떤 한 기능을 하는 이런 묶음을 나타낼 때 department라고 써요. 그래서 이 department 단어 자체를 알아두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 하지만 어떤 뜻을 가지고 있다 정도는 들어두시는 건 좋겠죠. 그래서 백화점에 가면은 우리가 어떻게 돼 있죠? 어떤 데는 또 음식도 팔고 화장품도 팔고 옷도 팔고 신발도 팔고 뭔가 이 한 분야별로 department들이 묶여 있는 걸 하나로 모아놓은 거죠. 그래서 department store라고 하고요. 어, 우리나라가 참 백화점 많은 것 같아요. 우리나라만큼 많은 나라가 흔치 않은 것 같은데 하여간 백화점은 department store라고 한다는 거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배운 거 좀 복습을 한번 해볼게요. 처음에 우리 뭐 배웠었죠? Where is 배웠습니다. 사실 이 단어들도 중요한데 where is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래서 where is the hospital? 병원 어디 있어요? Where is a bank? 예. 은행 어디 있어요? 이런 말이고요. 그 뒤에 들어갈 수 있는 말 일곱 개를 배웠습니다. 병원은 뭐였죠? Hospital. 은행은요? Bank. 공원은 뭐였죠? <laughs> Park. 네. 그 다음에 사무실은 뭐였죠? Office. 그리고 우편 부치는 우체국은요? Post office. 그리고 편의점 뭐였죠? Con 네, convenience store라고 했고요. 그, 아, 이거 말씀 안 드렸네요. Store라는 거는요, 가게라는 뜻이에요. Convenience store, department store 할 때 store는 가게나 매장이라는 걸 뜻하고요. 그래서 convenience store 편의점이었고요. 였고요. Department store 백화점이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